산리오 리틀미미 콜라보 언박싱! 여러분, 한국 인형 시리즈인 리틀미미가 산리오랑 콜라보를 했어요. 진짜 대박이죠. 사실 이 다섯 명 세트 버전도 있었는데 그거는 제가 구매를 실패해서 단품 버전으로 구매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단품 패키지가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저의 최애 시나모롤부터 언박싱 하겠습니다. 짠! 진짜 졸기탱 졸기탱. 짜란! 진짜 너무 귀엽죠? 모자는 고정이 되어 있고요. 머리도 완전 딱 시나모롤 컨셉으로 엄청 귀엽게 양갈래로 구현되어 있어요. 뭐 다른 소품 없이 딱 인형 하나만 들어가 있는 게 아쉬운 것 같으면서도 가격이 워낙 괜찮다 보니까 저는 대만족입니다. 옷은 이렇게 점프슈트 형식으로 갈아입힐 수 있고요. 아니, 이 시나모롤 꼬리 구현한 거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완전 졸기탱 졸기탱. 산리오 실바니안이랑 비교해보기. 두 번째는 마이멜로디 가겠습니다. 제가 요즘 핑크색에 꽂혔나봐요. 아주 마이멜로디가 너무 예뻐 보이네요. 마이멜로디! 짜란! 마이멜로디 진짜 너무 귀여워. 아, 마이멜로디도 이렇게 똑같은 머리 모양이긴 하지만 핑크색 머리가 너무나도 사랑스럽게 나왔습니다. 펠트 가방도 너무 귀엽고 리본 끝에 이 방울도 너무 귀엽게 나왔어요. 테이프는 당연히 이렇게 갈아입힐 수 있고요. 졸기탱. 또 옷이 진짜 너무 귀엽게 나왔다. 코로 진짜 더워 보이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부츠도 짱 귀여워. 귀여운 토끼꼬리까지. 실바니안 마멜이랑 비교. 아니 근데 이 모자들이 진짜 그 산리오 그 잡채라서 너무 잘 나왔어요. 나 진짜 산리오 공식 콜라보다 약간 이런 느낌? 다음은 우리 크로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로미짱! 저는 크로미가 제일 귀엽게 나왔다고 생각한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연보라색 머리이기 때문이죠. 짜란! 연보라 머리 크로미 짱 귀여워! 이거 사실 벗겨보고도 싶기도 한데 살짝 벗겨볼까요? 요런 느낌이다. 머리 잘 구현해놨어요. 하지만 얘는 무조건 모자를 씌워야 돼. 이 모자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크로미 요것도 너무 귀엽고 해골 가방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진짜 너무 귀엽구만. 리틀 미미 시리즈 진짜 귀엽다고 생각했었는데 산리오 콜라보 진짜 잘 나왔네요. 품절 대란 날만 함. 그 다음은 우리 산리오의 근본 헬로키티 가겠습니다. 짠. 헬로키티는 모자 진짜 너무 귀엽게 잘 나왔고요. 파란색 원피스가 너무 귀여워요. 빨간색 장화도 귀엽고 찍찍이로 굉장히 쉽게 옷을 갈아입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찍찍이도 애들이 각각 소재가 조금씩 달라요. 또 신기하게 실바니안 키티랑 비교. 얘들 서기도 되게 잘 서네. 마지막 폼폼푸린 가겠습니다. 짜란. 아 귀여워. 이 폼폼푸린이 옷이 귀여워서 그런지 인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짜란. 진짜 대박 귀엽죠? 아니 얘는 이 가방이 폼폼푸린 얼굴이 있어서 더 귀엽네. 푸린이랑 베레모도 엄청 귀엽고 얘는 또 이렇게 깔끔하게 다운머리라서 엄청 푸린이랑 잘 어울려요. 너무 귀엽다. 그리고 이 노란색 털옷이랑 꼬리가 튀어나오게 이렇게 바지도 입을 수 있어요. 디테일 진짜 대박 귀엽다 얘. 푸린이 인기가 많을만 하네요. 폼폼푸린 실바니안이랑 비교하기. 아 근데 확실히 품절 대란 날만 합니다 여러분. 자립도 잘 되고 디테일도 엄청 예쁘게 구현 잘 해놔서 너무너무 킹랑스럽습니다. 리틀미미 다른 캐릭터들도 내주세요.